안녕하세요. 호랭몬 멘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건보를 가르치다 보니까 취준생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단서가 여러 개 달려있는 질문. 예를 들면 외부의 변화에 따라 새로운 역량을 습득해서 그걸 활용해서 좋은 결과를 낸 경험을 말해봐라. 이런 그지 같은 질문이 좀 들어왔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지에 대해서 좀 많이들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좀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그런 질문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면접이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지 같은 질문을 잘 대처할 수 있는지 보는 게 사실은 주 목적이 아닌데, 아마 이런 질문들을 만들기 시작한 거는 여러분들이 좀 일반적인 질문, 도전 경험 말해보세요 이러면은 딱 준비한 거 그대로 말해버리니까 이제 좀 그거를 듣기 싫어서 좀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질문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게 인크루트에서 이렇게 질문을 만드는 괴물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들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더 어려운 질문, 더 복잡한 질문 괴물이 되어가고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우리 취준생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대처를 하기 위한 연습을 좀 해야겠다, 그죠? 그 방법을 좀 몇 가지 말씀드릴 텐데, 일단 면접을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다 내가 준비한 답변을 중에 하나를 꺼내와서 말해준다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절대 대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조금만 내가 변수가 발생해도 조금만 질문이 이상해져도 내가 가진 경험 중에 딱 맞는 걸 찾아낼 수가 없거든요. 이거 불가능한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서 경험을 꺼내와서 그거를 바로 각색해서 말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여러분 어쨌든 질문이 있다고 칩시다. 이러이러한 질문이 있어. 그러면은 내가 준비한 것 중에 뭐를 갖다 쓰지? 요 개념이 아니라 이건 어떤 경험을 써야 되지? 이 경험 쓰면 되겠다. 근데 이 경험을 어떻게 각색해서 써야지 저 복잡한 질문에 좀 반점을 맞출 수 있을까? 아, 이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요. 계속 매번 여러분들의 경험을 바로 즉흥적으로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 꺼내고 그럼 어떻게 말해야지? 즉석에서 바꿔보고 이 훈련을 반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 이게 쉽게 말하면은 뇌가 트레이닝 되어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뇌가 그때그때 질문 듣고 바로 내가 가공을 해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대처를 해야지 그런 질문에 대처가 되는데, 보통 취준생들이 답변 열심히 준비한 거 세팅한 다음에 그거 어떻게든 말하려고 하는데 이런 방식으로 건보 같은 유형이 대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뇌가 훈련하고 즉흥적으로 뭔가를 변화시켜서 만들 수 있는 훈련을 하려면 어때요? 그게 실전에서 하려면 어때요? 의식적으로 계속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어떤 게 있냐면은요, 우리가 경험 같은 거를 얼마나 많이 준비해야 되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죠. 왜냐면 이런 것도 대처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주력으로 밀고 있는 경험들만 준비해갖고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면 또 어떻게 되는 거냐? 약간 이런 거죠. 주력 경험과 잔바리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력 경험 같은 경우는 내가 좀 많이 말하고 싶고 자주 쓰고 싶은 경험인데 요것만 가지고 이제 경험들이 다 커버가 안 된단 말이에요. 면접에서 나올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잔바리 경험들, 그냥 면접 준비하다 떠오르는 다양한 별거 아닌 것 같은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그런 경험들을 그냥 갖다 버리지 마시고 딱 적어두세요. 적어두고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정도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런 경험이 있다는 게 각인이 되잖아요. 그럼 그걸 여러분들이 꼭 막 엄청 많이 말해보면서 연습하고 막 변형시켜보고 이런 걸 안 하더라도 그 경험이 그냥 머릿속에 있다라는 게 나중에 언제 면접에 쓰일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잔바리 경험도 버리지 말고 조금 이렇게 잘 준비해 두시면 좋겠다. 그리고 실제로 면접에서 좀 여러분들이 되게 예상치 못한 좀 이렇게 좀 아까 소위 말한 그지 같은 질문들 좀 받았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거기서 뭔가 되게 참신하고 좋은 답변을 떠올리기 되게 어렵겠다, 그죠? 잘 안 될 겁니다, 그게. 그럼 그냥 어떻게 하면 돼? 뭔가 그 상황에서 머릿속에 이렇게 번쩍하고 떠오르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 그냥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통계적으로요. 그냥 내가 머릿속에 번쩍하고 떠오르는 게 아무리 뭐 별거 아닌 경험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그거를 말해주는 게 훨씬 결과가 좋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냥 그게 뇌가 순식간에 프로세스를 돌려갖고 어차차 이거 쓰면 되겠는데라고 얘가 되게 열심히 여러분들 의식과 관계없이 찾아낸 결과물이거든요, 그게. 그렇다 보니까 야, 근데 이거 내가 준비한 거 아닌데 준비한 거 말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준비한 거 꺼내오는 순간 그런 질문에 대한 대처는 사실 무조건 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이런 형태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런 질문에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렇게 면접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되게 걱정도 많으시고 할 것 같은데 면접은 항상 좀 <clears throat> 되게 복한지 좀 안 좋네요. 내려놓는 거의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얼마나 마음 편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을 좀 보여주고 올 수 있는가가 아주 어떤 주된 방향성이 되어야 되고요. 내가 준비를 많이 나를 증명하겠다. 그런 개념은 사실 보통은 좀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너무 좀 마음 졸이지 말고 최대한 좀 마음 편하게 먹고 아 그래 열심히 준비하고 내려가서는 긴장감, 부담감 다 치워놓고 그냥 솔직하게 시원하게 내 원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와야겠다. 그렇게 면접 남은 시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들 남은 시간 파이팅이고요. 모두를 합격하셔서 저랑 합격자로 다시 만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